성희 씨 어디 가세요?
아, 예. 저 지금 도서관에 책 반납하려고 왔는데요. <laughs>
무슨 책을 반납하시는 건가요?
그냥 평소에 좀 좋아하는 책? <laughs>
어, 성희 씨 여긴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아, 예. 지금 저 여기 되게 집하고 가깝거든요. 뭐 아침에 일찍 나가거나 출근길에 도서관 문 안 열려 있으니까 그때 이제 여기 무인 자동화 시스템 되게 잘 갖춰져 있거든요. 그래서 편하기도 하고 그래서 좀 자주 이용하는 편이에요. 이참에 제가 시흥시에 있는 도서관을 좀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변화와 발전에 능동적으로 대처하는 시흥시가 시흥 시민들을 도서관으로 안내하고자 합니다. 위대한 천재가 인류에게 남긴 유산이며 아직 태어나지 않은 자손을 위한 선물이 책이라고 했던가. 시흥 시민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이어지기에 시흥시의 앞날은 밝을 수밖에 없겠죠. 시흥시립도서관이 이십사 시간 사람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이유, 바로 내 집에 가까이 있다는 장점인데요. 집 가까이 있고 시설도 좋고 무엇보다 시민들 누구나 다 내 서재처럼 편안한 느낌을 가질 수 있게 만들어 놓으니 어디 다른 곳 갈 필요 있나요? 총 십칠만 권에 달하는 장서들과 총 이십만 명이 넘는 도서관 이용자들, 쉽게 접하기 힘든 전문 교양 도서들의 꼼꼼한 비치, 또한 장애인과 거동이 불편한 노인분들을 위한 별도의 공간도 일 층에 구비해 놓은 섬세한 배려가 돋보이네요.
이제 시흥시가 지난 팔십오 년 시가 됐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시흥시 자체에 도서관이 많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신천대학원에는 종합복지회관에 도서관이 있었는데 그 도서관 하나 가지고는 정왕동에 있는 그 시민들까지는 다 커버할 수 없었습니다. 아, 위치가 좋고 접근성이 좋은 곳을 찾다 보니까 중앙공원이라는 그런 아, 부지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곳에 도서관 이천이 년 오월 이십오일 날 개관해서 현재 이루고 있습니다.
또 다른 이곳만의 편리함, 바로 좌석관리 시스템입니다. 좌석관리 시스템의 전자동화로 편리하게 열람실의 좌석 현황을 볼 수 있어 시민들의 이용 수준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켰다고 하는데요. 근데 이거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시겠어요?
예, 저희 열람실 자동화 시스템은 이천이 년 개관 이후 날로 증가하고 있는 열람실 이용자로 인한 불편과 민원을 해소시키기 위한 자동화 시스템으로 이용자와 관리자 모두가 윈, 윈윈할 수 있는 전국 최고의 시스템입니다.
아하! 그래서 그런지 이곳에서는 모두들 안정된 분위기에서 공부에 몰입할 수 있겠네요. 그뿐만이 아니랍니다. 디비디를 포함한 다양한 미디어 자료들이 빼곡히 쌓여 있어서 누구나 원하는 정보를 단번에 얻을 수 있답니다.
디지털 정보실은 인터넷 검색뿐만 아니라요, 어, 원문 검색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저희가 약 삼천오백 개의 디브이디를 소장하고 있어서, 어, 이용자분들이 누구나 영화를 관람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저희가 그 도서관 회원이시면 누구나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도서관 회원에 가입, 회원, 회원으로 가입하시면 누구나 오셔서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 어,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발빠른 정보 전달과 유비쿼터스 시대에 맞춰가는 차별화된 공공서비스를 위해 늘 온 열정을 바치는 시흥시 도서관인들의 열의가 지금의 시흥시립도서관을 만들었습니다.
예, 도서관은 예, 매년 구월이 독서의 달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 많은 도서관에서 독서의 달 행사를 다양하게 음. 진행을 하거든요. 근데 저희도 올해는 뭐 전래동화 각색극이라든지 저자를 초청해서 강연도 하고요. 그리고 많은 전시회도 열고 그랬어요. 앞으로도 저희 도서관에서는 더 다양하고 좋은 프로그램 마련해서 시민 여러분께 제공할 테니까요. 많은 참여 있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밀조밀 만들어낸 멋진 작품들이 가득한 걸 보니 이곳에서의 열의도 대단한데요. 도서관이 단순히 책을 보고 공부만 하는 공간이 아닌 다양한 문화행사를 진행한다는 사실이 더 기대되는 일이 되겠네요.
저희 시립도서관이 청소년에게 미래를 향한 그 꿈과 희망이 실현될 수 있는 장이 되고 시민에게는 정서해명을 위한 포근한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도록 전 직원이 맡은 바 임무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흥시의 또 다른 자랑! 비둘기 공원에 위치한 어린이 도서관입니다. 이곳이 도서관이라니 믿기지 않으시죠? 어린이들을 위해 지상 최대의 도서관을 만들고자 시흥시가 정성껏 마련한 어린이 도서관입니다. 빌딩 숲과 도시 소음 속에 지친 우리 어린이들에게 편안한 자연의 소리로 친근하게 다가가는 곳입니다.
예, 어린이 도서관은 어린이들의 눈높이에 맞도록 저희가 설계한 도서관입니다. 예. 어린이들이 가장 최상의 환경에서 독서를 할 수 있도록 꾸며놨고요. 그래서 어린이들이 이곳에서 많이 독서를 하고 또 지혜를 얻게 된다면 이 세상에서 정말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그런 밑거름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이런 것이 다 우리 도서관의 보람입니다.
어머, 유치원 친구들이 어린이 도서관에 단체로 볼 일이 있나 봐요. 어딜 가는지 한번 따라가 볼까요?
<laughs> 우리 친구들 다들 완전 몰입했네요. 시흥시에서 야심차게 어린이들을 위해 멋진 프로젝트를 만들었어요. 바로 자연과 환경을 체험할 수 있는 생태환경 첨단 학습실인데요. 재미있는 환경 캐릭터들과 모형물들을 통해 생태 환경에 대해 유아들부터 어른들도 흥미있게 체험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고 합니다.
참 재밌고 즐겁고 환경을 보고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도 깨끗하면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또 오고 싶어요?
네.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 뭘까요?
쉽게 접하지 못하는 생태 체험을 할 수 있어 우리 어린이들 모두 모두 즐거워 보이네요.
총 여덟 개의 테마로 구성되어 있고요. 음, 아기똥과 걸음 아저씨를 포함해서 동작인식 시스템, 환경을 소중히 하겠다는 약속, 환경선서를 끝으로 화요일서부터 금요일까지는 단체 학습을 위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전 중에는 단, 단체 학습하고 오후에는 개별 관람을 하고 있습니다.
어린이 도서관은 우리 어린이들만을 위한 공간이 아니에요. 온 가족이 다 같이 와서 다양한 책을 접할 수 있도록 세워졌는데요. 초등학생들을 위한 백과사전, 철학, 종교, 사회, 과학, 도감뿐만 아니라 외국 그림책과 동화원서까지 이곳에 오면 없는 게 없네요. 아직 수유가 필요한 동생이 있는 친구들과 엄마들을 배려한 따뜻하고 편안한 수유실. 정말 세심한 배려가 느껴지네요. 또한 매일 사랑으로 친구들의 질서를 책임져 주시는 자원봉사자분들이 계셔서 어린이 도서관은 늘 안정된 분위기를 유지한답니다.
네, 일단은 교통편이 가깝고 해서 한 일주일에 두 번씩 정도 애들이랑 같이 오고요. 와서 이제 직접 책 골라서 읽혀주기도 하고 또 영어 책 같은 것도 많아서 빌려서 가서 읽히기도 해요.
그뿐만이 아니라 온 가족이 함께 어린이 도서관에 모여서 도서관 가방도 만들고 책 표지 퍼즐 맞추기 등을 하면서 한가롭게 유익한 주말을 보낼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들도 운영하고 있다고 하네요.
꿈과 희망이 가득한 시흥시 도서관, 시민 여러분이 주인입니다. 어렸을 적부터 책을 가까이 하고 친구 삼는다면 미래를 이끌어 나갈 진정한 챔피언이 될 것입니다. 도서관 방문을 환영합니다.
시흥 시립도서관의 장점들만을 그대로 대야동에 옮겨놓은 대야도서관. 각 동네마다 걸어서 갈 수 있는 작은 도서관들. 혹시 규모가 작다고 책을 구할 수 없을까봐 염려되시나요? 상호 대차 서비스를 활용해보세요. 자료 검색 후 원하는 자료가 소속 도서관에 없을 경우 통합 홈페이지를 통해 상호 대차를 신청하면 이, 삼 일 안에 본인이 원하는 도서관에서 자료를 받아볼 수 있답니다. 꿈과 희망이 숨쉬는 시흥시 도서관. 시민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입니다.
네, 저랑 쭉 시흥시 안에 있는 도서관들을 둘러봤는데요. 어떠셨어요? 이렇게 시흥시 안에 좋은 도서관들이 많이 있는지 모르셨죠? 이제 아셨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집 주위에 가까운 좋은 도서관 찾아서 꼭 한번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